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좋은 아침입니다. Hello. Hi. 자, 안녕하시렵니까? <laughs> 잘들 계셨나요? 오, hi. 자, 오. 음. 지금 저희 어, rose gold, 루비, 어. 그리고 루비로 일단 할게요. 지금 어저께부터 저희가 문의가 많은 게 요거 하는 거 다시 한번 보여달라고 어저께부터가 아니라 저번 주부터 요청이 들어와서 어, 요거는 다이아몬드, 루비, 다이아몬드 요거 white gold 시리즈고요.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 자개를 덧대서 하는 건데 굉장히 예뻐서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turquoise도 다 나가고 많이 나가고 음, 요것들도 되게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일단 Stone and Glitter 젤로 two coat 하고 하는 거 간, 어, 설명하면서 빨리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분들 있으시면 얘기 좀 해주세요. <laughs> 자, Stone and Glitter 젤 타, 어, 미, 미경화는 남고요. 요거는 parts를 고정, 고정시키거나 뿌리는 glitter, top overlay 없는 glitter를 할 때 쓰시는 젤입니다. 조금 추워서 더 딱딱한데 되게 발림이 후시딘? 이런 느낌이에요. 그 온도에 영향을 많이 받아서 조금 부드럽게 바르고 싶으시면 따뜻한 데다 놓고 바르시면 되고, 이렇게 일 밀리미터 두께로 발라주신 다음 glitter를 위에 뿌리시고 cure를 이 분 해내시고 해, 하신 다음 손으로 꼭꼭 눌러주시고 다시 조금 더 cure 해주시면 어, 뿌리는 glitter, top overlay 없는 glitter가 완성이 돼요. 자, 이렇게 이거를 이제 뿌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은 여기에 팁이라 뿌릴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하고 이 색깔이 너무 예쁜데요? 이 색깔 지금 저희가 이게 무슨 필터 작용 하나도 안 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요거는 화이트 다이아몬드, 루비 다이아몬드입니다. 컬러감이 진짜 예뻐요. 오, 너무 아름다워요. 자, 큐어하겠습니다. 아, 예뻐요. 이 색깔은 정말 너무 고급스러워가지고 여기저기에 다 매칭이 잘 되는 온도변화 glitter예요. 자, 일 분 큐어하고, 원래 이 분 해주시는 건데 지금은 일 분 큐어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개는 저희가 파스텔 자개, 천연 자개인데요. 요렇게 큰 게 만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구매는 스토어팜에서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색깔이 되게 유용하게 이것저것 많이 들어있어서 거의 원하시는 색깔을 찾으실 수가 있으세요. 보시면 이제 보통 손톱이 자, 전 지금 되게 작은 편인데 제 손에 올려보면 작으시, 저보다는 원래 조금 더 네일 아트 받으신 분이 좀 기시잖아요. 저는 팁을 붙이지만 아니신 분들은 이런 작은 것도 굉장히 예쁩니다. 큰 것만 예쁘진 않아요. 저는 이제 긴 손톱을 좋아하니까. 글론, glitter는 물론이고 서비스를 진짜 본품처럼 주셔서 감동했어요. 사랑입니다. <laughs> 사랑, 감사합니다. 아, 사랑입니다. 정말 감, 저희가 서비스를 되게 굉장히 많이 잘 챙겨드리거든요. 근데 감사드립니다. 자, 이게 따뜻해졌을 때 컬러예요. 이거는 여기는 조금 온도가 덜 전달이 됐나 봐, 됐나 봐요. 그 다음 two coat을 하겠습니다. Two coat은 어렵지 않아요. 그 뒤 위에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레이어드 하셔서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glitter 안에다가 자 넣어준다는 느낌과 채워주고 위에 또 이렇게 부드럽게 쓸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어, 뿌리는 glitter는 열 개 다 하시는 분들도 완벽하게 시술하시면 너무 잘하셔서 쉽고 편해서 좋지만, 손님들 하실 때 사십 종 그거 구매하셔서 Stone and Glitter 젤이 두 개가 서비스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만 칠천 원짜리가. 그러면 그거 구매하셔서 포인트로 손님들한테 하나씩 넣어서 해보라고 하시기 되게 좋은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수제팁 만들 때도 그렇고 무슨 스톤이 다 열 개 다 들어가기 조금 힘들다 할 때는 정말 예쁜 glitter로 포인트 주셔도 되고, Stone and Glitter 젤을 구매하시면 어, 한번 써보시고 싶으신 분들 이만 칠천 원짜리 구매하셔서 거기 딸려오는 glitter 하나로도 사용해 보셔도 좋고요.
그리고 이런 온도변화 glitter도 뿌리는 glitter는 모두 Stone and Glitter 젤로 해주시면 좋고, 이게 제일 좋은 게 막 무거운 parts들 고정을 되게 잘 시켜요. 완전히 이렇게 뒤집어 놔도 절대 흐르지가 않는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Stone and Glitter 젤은 저희 시그니처 제품으로 굉장히 많이 reorder를 해가지고 한 엄청 많이 팔렸어요. 그리고 두 번째 코트를 진행하겠습니다. Stone and Glitter 젤은 뭘 할 때도 좋아요. stone을 고정시키고 붙일 때도 좋고, 그리고 뿌리는 glitter 할 때도 좋고, 이렇게 뿌려주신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살짝 밀착시켜 줍니다. 그리고 이제 옆으로 보시면 glitter가 뜬 게 하나도 없어요. 잠깐 유튜브도 이렇게 보여. glitter가 이렇게 뜬 게 하나도 없어요. 이 상태에서 어, 이렇게 밑에도 한번 쓸어주시면 좋아요. glitter 더글더글하지 않게. 그리고 cure를 이 분 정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개를 준비할게요. Stone and Glitter 젤은 접어서 넣어놓고, 요거는 그냥 잘라서 붙이기만 하니까, 그리고 너무 편하고 좋아요. 그리고 얘네들 quality 좀 봐주실래요? 이렇게 굉장히 좋아요. 네. 그래서 진짜 top으로만 한번 쓱쓱 지나가도 되고, 지금 저희 그 여기 무슨 크로스 필트 이런 거 하나도 안 한 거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반짝거림이 거의 다이아몬드 같다는 거. <laughs> 자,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요거에 맞는, 저는 오늘은 요 컬러는 골드랑 조금 어, 어머, 이게 따뜻해졌을 때예요. 차가워졌을 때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한 번 더 큐어하는 도중에 뜨거운 물, 찬물을 한번 갖고 와볼까요?
얼음 토출을 시작합니다. 얼음 토출을 종료합니다. 냉수 반컵 출수 중입니다.
어허, 어어. 잠깐 치워놔야겠는데요. 이렇게 뜨거운 물, 찬물 이렇게 있으면 컬러 변화 보여드릴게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변하거든요. 차가운 물에서 지금 벌써 찬 기운이 씌어지니까 얘가 색깔이 이제 변하려고 하죠. 찬물에 들어가면, 아, 이건 따뜻한 물이군요. 이렇게 찬물에 들어가면 <laughs> 이렇게 헉, 색깔 너무 예쁘죠?
이거 루비 다, 화이트 다이아몬드 시리즈 루비 다이아몬드거든요. 컬러가 이렇게 예뻐요. 지금 필터 작용 하나도 안 한 건데도 고객님들이 하시는 고객님들 모두 만족하세요. <gasps> 그리고 순백색에 완전 화이트 골드로 변해버립니다. 골드 느낌 하나도 없어요. 짜잔. 근데 이 시리즈들은 이 컬러만 예쁜 게 아니라 전 시리즈의 컬러가 다 예뻐요. 어, 저희가 여기 두 가지 못 해놨는데 이게 블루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컬러들이 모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바뀌는 컬러는 모두 따뜻해졌을 때는 화이트 골드로, 그래서 화이트 골드 시리즈거든요. 그리고 나머지는 본연의 색깔로 이렇게 변합니다. 자, 이제 그러면 우와, 물기가 많이 생겼어요. 이제 그러면 작업을 해볼까요? 저는 이제 골드로 할 건데, 이 아이에게 골드로 할 건데 이 아이가 좀 말라야겠어요. 어, 자개를 이렇게 있으면, 아이고, 약간 이런 옐로우빛 자개, 여기 자개가 진짜 많이 들어있거든요. 이거는 부셔서 쓰셔도 좋고, 그리고 거의 이런 식으로 크게 들어있어가지고 이것도 작은 거야. 엄청 크게 들어있는 이렇게 큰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작업하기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자개는 중요한 건 앞뒷면이 달라서 앞뒷면을 어, 잘 보시고 쓰셔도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어우 너무 예쁘죠? 이거는 지금 팁에 한 glitter 이름 뭐예요? 이거는 어, 화이트 다이아몬드 시리즈 중에 루비 다이아몬드입니다. 루비 다이아몬드 너무 예쁘죠? 이 다이아몬드 시리즈는 되게 예뻐요. 다른 것들도 다 예뻐요. 어, 그, 제가 여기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블루 바이올렛, 이거 블루 사파이어, 뭐 핑크 다이아몬드, 라일락 크리스탈, 이게 루비 다이아몬드, 이거는 로즈 골드, 이거는 블랙, 또 옐로우도 있고 그린도 있거든요. 보시면 요게 그린, 그린 다이아몬드, 요게 옐로우 다이아몬드. 오, 너무 예뻐요. 압도적으로 인기가 있는 컬러는 거의 다 있는데 다 있어요. 저 바이올렛이랑 옐로우랑 요 루비랑 핑크랑 요렇게가 더 많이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 어, 자개를 약간 같은 톤으로, 오, 이거, 이게 지금 실물로 안 보여서 약간 핑크빛이 돌아서 되게 예뻐요. 고급스럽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거의 요렇게, 오, 요렇게 헉, 너무 예뻐요. 이걸로 하겠어요. 음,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저는 이제 탑앤클리어에 담가서 해보는 것도 괜찮은데 생각을 해보다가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자, 이게 탑앤클리어입니다. 요거를 여기다가 발라줘요. 바를 때 얘를 이렇게 딱 잡고 바르시면 더 편하죠. 조금 잘 붙도록 이렇게 발라줍니다. 클로버 모양에다가 디아망 클로버도 어, 굉장히 그 지금 물량이 딸리기 때문에 후딱 주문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 이렇게 해서 붙여요. 잘 센터를 맞추고, 음. 그리고 이 상태로 바로 큐어 들어갔다 올게요. 핀 큐어로 한번 고정시키고 움직이셔도 좋습니다. 어, 저번에는 이렇게 탑앤클리어의 끝에만 담가서 이렇게 써도 괜찮은데, 어, 저는 저거 방법도 괜찮고 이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 클로버 안에 자개가 있는 게 굉장히 예쁘고, 이렇게 여기 안에다가 스와로브스키 스톤 하나 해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파스텔 자개는 정말 빛깔이 남달라요. 정말 예쁘죠. 천연 자개에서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빛깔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야, 용량도 굉장히 많이 들었고 만 오천 원에 판매되니까 굉장히 사보실 만한 템이에요. 이런 것들도 너무 예뻐요. 음, 아까우니까 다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다음 이렇게 해서 굳었어요. 오, 굳었죠? 헉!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뜯어내시면, 그 우리 뽑기 하듯이 뜯어내시면 잘 뜯어져요. 이렇게. 어, 보이시나요? 근데요, 이게 색깔이 진짜 예쁘네요. 아마도 제가 잘 고른 듯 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파일이나 드릴로 이렇게 조금 부드럽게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도 모서리를 이렇게 갈아주면 더 좋죠. 음. 조금 더 부드럽게 쓰시려면 샌딩 한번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주셔도 되고요. 오! 너무 예쁜데요? 여기도 보여드려야 되죠? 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 꼬다리 부분, 음, 꼬다리 부분 커팅 하면 끝이에요. 헉, 너무 쉽고 예뻐요. 자, 이렇게 해서 Stone and Glitter 젤 다시 나오고요. 다시 뜨셔서 이 정도 뜨셔서 여기 말랐나 확인하시고 지금 말랐다고 치고 해야 돼요. 어. 여기다가 크게 있을 자리에 이렇게 얹어줍니다. 그리고 붙여볼게요. 이렇게. 헉, 너무 예쁜데요? 대박 고급스러워요. 컬러가. 헉, 이 루비 다이아몬드 컬러가 너무 예뻤네요. 이걸로 오늘 먼 디자인을 해야겠어요. 이렇게 하고 큐어 해주신 다음 스톤을 하나 골라볼까요? 조금만 다이아몬드 느낌이 나면 좋겠죠? 이런 화이트 느낌도 예쁠 것 같아요. 어, 이것도 정말 괜찮은데요? 이런 핑크 느낌도 괜찮을 것 같고 이런 느낌도 예쁠 것 같고 저는 왠지 화이트 느낌이 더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구매는 스토어팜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음 완성됐어요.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게 온도 변화가 되면 더 예쁘겠죠? 자, 이따가 피드로 온도 변화 되는 거는 올려놓을게요. 여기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구매는 스토어팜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 좀 작은 거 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큰 것 같기도 한데. 아, 자, 여기까지 보여드렸어요. 이제 여기 탑앤클리어로 마지막에 오버레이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